오늘의 고민, 걱정 끝. 안녕하세요. 운세 정보를 소개해주는 채널 사주나라입니다. 오늘도 사주나라 운수대통 부적으로 운수를 크게 상승시키는 기운을 받아가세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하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년 칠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띠 육십 년생 오늘 같은 날에는 눈치를 보며 맞출 필요가 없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의견을 주장하고 리더십을 발휘할수록 성과가 있어요. 칠십이 년생 업무에 있어서 순조로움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자신있게 원하는 일을 진행해도 쉽게 성과를 올리는 등 운이 좋아요. 팔십사 년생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외면하기보다는 상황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돌파하는 게 훨씬 좋아요. 구십육 년생 상사에게 질책을 받거나 아랫사람으로부터 자리를 뺏길 수 있는 하루, 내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경계심을 세워야 해요. 수띠 육십일 년생 타인의 잔소리나 의심에 다소 무기력해질 수 있어요. 좋은 말을 듣지 못한다고 위축될 필요는 없으니 기죽지 마세요. 칠십삼 년생 활기와 의욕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평소에 엄두내지 못했던 일을 시도하거나 과감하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겠어요. 팔십오 년생 주변과 입장 차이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보다 깊은 대화를 통해 상대방이 원하는 바를 파악해보는 것이 좋겠어요. 구십칠 년생 머리 아프고 짜증나는 일상이 힘들군요. 잠시 하던 일을 내려놓고 드라이브나 교외로 나들이를 나가 힐링해보세요. 호랑이띠 육십이 년생 좋은 기운이 넘치는 하루이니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추진하는 모든 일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칠십사 년생 하고자 하는 일에서 명예나 보람을 얻을 수 있는 하루, 금전적 보상은 미미하지만 만족감으로 충만한 날이 되겠군요. 팔십육 년생 일에만 몰두하기보다는 사람들과 활발히 어울리는 것이 좋겠어요. 사람들과의 소통 속에서 얻는 것들이 많은 하루예요. 구십팔 년생 주변에 귀인이 있을 수 있으나 마음의 문이 닫혀있네요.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인연에 대한 마음을 열어보세요. 토끼띠 육십삼 년생 이별수가 있으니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아주 사소한 부분이라도 오해가 있다면 풀어주세요. 칠십오 년생 컨디션이 저조하니 평소보다 일에 진척이 없군요. 도움의 손길이 오거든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세요. 팔십칠 년생 오늘은 가까운 사람들의 조언이 필요한 하루예요. 개인적이고 사소한 일이니 친하지 않은 이에게는 상담하지 마세요. 구십구 년생 책임질 수 없는 일이라면 처음부터 시도하지 않는 게 좋아요. 괜히 시도했다가 안 좋게 끝이 마무리될 수 있어요.
용띠 육십사 년생 모든 일이 순조로운 가운데 애정 전선은 조금 미약하군요. 사소한 일로 다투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육 년생 친구들과 만나거나 가족과 단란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수록 에너지가 상승하는 하루예요. 팔십팔 년생 완벽하게 처리할 수 없는 일이라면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소한 실수로 공동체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어요. 영 년생 마음처럼 일이 풀리지가 않는 하루군요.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지 않으면 개선되지 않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뱀띠 육십오 년생 사람들과 크고 작은 트러블이 발생하기 좋은 하루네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평소보다 유연하게 대처하도록 하세요. 칠십칠 년생 오늘의 일은 아무리 늦어도 오후에는 처리하도록 하세요. 일을 미룰수록 상황이 더 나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팔십구 년생 예상 외에 금전 이득이 생깁니다. 투자하고 있던 항목이 있다면 수익을 기대해도 좋고 부동산 매매운도 좋은 편입니다. 일 년생 충동적으로 행동하거나 무리한 변화를 시도할 경우 큰 손해를 입을 수 있어요. 변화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말띠 육십육 년생 신경 써야 할 일이 많으니 하루 종일 마음이 답답합니다. 혼자서 극복하기보다는 친한 사람들과 나눠보는 게 좋겠어요. 칠십팔 년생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는 게 좋아요. 겉으로 티나게 서운함을 비칠수록 비즈니스에서 불리합니다. 구십 년생 사소한 다툼으로 상대와 거리가 생길 수 있는 하루예요. 사과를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다가가 화해를 청하도록 하세요. 이 년생 망설일수록 좋은 결실을 맺기 힘든 하루입니다. 빠르게 대처하고 판단할수록 원하는 결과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어요. 양띠 육십칠 년생 지금까지 열심히 투자해 온 일이 큰 빛을 보게 되겠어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고 꼼꼼히 마무리해야 해요. 칠십구 년생 운수가 대통하니 모든 면에서 유리하겠군요. 재물이든 애정이든 뜻대로 착착 이루어지니 행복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구십일 년생 모든 상황이 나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니 걱정 없는 하루네요. 그렇다고 아니라거나 나태한 태도는 절대 금물이랍니다. 삼 년생 단순해 보이는 일도 들여다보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쉽게 판단하지 말고 신중하게 대처하여 값진 결과를 얻도록 하세요. 원숭이띠 육십팔 년생 축하받을 일이 생기거나 부러움을 살 일이 생기겠어요. 자만하기보다는 겸손한 자세로 자신의 운을 바라보도록 하세요. 팔십 년생 큰 운이 따르는 하루네요. 그동안 자신감 부족으로 도전하지 못한 일이 있다면 용기 내서 도전해봐도 좋아요. 구십이 년생 오늘은 동료나 친구와 크게 싸울 일이 생기겠군요. 아무리 기분이 나쁘더라도 먼저 화해를 요청하는 것이 좋아요. 사 년생 어렵게 얻은 기회라면 더욱 열심히 해야겠죠.
게으름 피우지 말고 최선을 다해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세요. 작띠 오십칠 년생 일도 사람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날이네요. 답답하고 불안하지만 다음을 기약하며 오늘은 마인드 컨트롤 해야 합니다. 육십구 년생 약점을 들키기 쉬운 하루이므로 경계심을 높여야 해요. 경쟁자가 주위에 드글대니 언제든 내 자리를 빼앗길 수 있어요. 팔십일 년생 이별이 있으면 새로운 만남도 존재하는 법이죠. 떠나간 인연에 연연하지 말고 마음을 비운다면 새 인연이 반겨줄 거예요. 구십삼 년생 상대의 감정을 상하게 하거나 갈등이 깊어질 수 있어요. 돈 거래를 한 경우에는 금전적 손해도 생길 수 있으니 조심. 개띠 오십팔 년생 좋은 기운이 가득하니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갑니다. 하지만 너무 들뜨면 실수를 할 수 있으니 적당히 눌러주세요. 칠십 년생 평소보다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하루예요. 다만 고집은 내려놓고 보다 온화하게 처세할수록 좋겠어요. 팔십이 년생 말 못할 고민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군요. 자존심은 상하겠지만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구십사 년생 주변에 나를 돕고자 하는 조력자가 많으니 든든하겠군요. 여러 사람들과 머리를 맞대면 해결하지 못할 일이 없겠어요. 돼지띠 오십구 년생 주위로부터 무리한 부탁을 받게 될 수 있는 하루예요. 도움을 주는 것도 좋으나 괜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칠십일 년생 아직은 포기하기에 이릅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루하루의 노력이 중요하므로 게을리하지 말고 정진하세요. 팔십삼 년생 사고수가 따르는 하루이므로 각별히 몸을 조심합니다. 특히 물을 조심하도록 하고 운전할 일은 피하는 게 좋아요. 구십오 년생 도통 해결되지 않는 일로 머리가 복잡하군요. 혼자 짊어지기보다는 주변에 사실을 알리고 도움을 받아보는 게 좋겠어요.